텐아시아는 이준현 기자, 배우 오초희가 크라임 퍼즐 종영 소감을 전했다. 오초희는 30일 올레 TV X 시즌 오리지널 시리즈 크라임 퍼즐 종영과 관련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작품이었다.
이렇게 떠나보내려니 너무 아쉽고 섭섭하다라고 심경을 밝혔다. 크라임 퍼즐은 살인을 자백한 범죄심리학자 한승민,
윤계상 분, 과 그의 전 연인이자 담당 수사관으로서 사건의 배후를 파헤치는 형사 유희, 고아성 분, 의 진실 추격 스릴러로, 오초희는 극중 프라이빗 사교클럽 대표 박정하, 송선미 분, 의 오른팔 서미진 역을 소화했다. 특히 서미진, 오초희 분, 은 사교클럽의 어둡고 은밀한 일들을 직접 해결하고 다니는 인물로, 감정 폭발이나 액션 장면 등이 도드라졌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에 오초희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소리도 지르고, 때려보기도 했다며 심적 부담이 컸는데, 지나고 나니 재미있는 추억이다. 손이 좀 매운 편이라 함께 호흡한 배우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이라고 전했다.
이어 힘든 장르의 작품인 탓에 현장 분위기가 좋기가 쉽지 않다.
그럼에도 감독님 이하 스태프, 그리고 선배님들이 잘 이끌어주시고 배려해주신 덕분에 항상 즐겁고 행복한 촬영이 될 수 있었다. 감사하고 존경스럽다고 덧붙였다. 끝으로 미진이라는 캐릭터에 푹 빠져 입맛도 없고 날마다 운동만 반복해 살이 엄청 빠졌다. 당분간 잘 먹으며 건강을 회복할 계획이라며 차기작에서는 밝고 즐거운 캐릭터도 만나보고 싶다. 주어진 캐릭터에 항상 최선을 다하고 싶다라고 크라임 퍼즐과 시청자들에게 작별 인사를 건넸다. 한편 크라임 퍼즐은 올레TV와 시즌에서 만날 수 있으며 오늘 30일 오후 10시 30분 스카이 채널에서 최종화가 방송된다. 사진은 크라임 퍼즐 방송화면 캡처, 우주웍스 이준현 텐아시아 기자 WTCLOUD83@tenasia.co.kr.